고요.
주원이.
음원 들으면서 번호 적을게요. 몇 문장 나오는지.
네.
펜 들자.
Unit two. four.
어, 어떻게 하죠?
During exam periods, some students eat a lot of snacks because they are stressed.
근데?
Why does stress make people feel hungry? According to scientists, our brain produces endorphins when we get stressed. Endorphins, a kind of hormone, reduce stress. But they also make us feel hungry even when we are not actually hungry. This kind of hunger is called emotional hunger. If we eat because of emotional hunger, we may feel better for a short time, but we are likely to overeat and get a stomach ache as a result. So, next time, before having a snack, ask yourself, am I really hungry or is this just emotional hunger?
음. 그럼 몇 문장 나왔어요?
열한 문장이 열한
열한 개? 여덟 개 아니고?
여덟 개요?
응.
여, 응? 여덟 개요? 아, 여덟 개 맞구나.
그래, 그 쉼표랑 따옴표는 한 문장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 따로 안 세요.
물음표.
그러니까 물음표여도 따옴표 안에 속해 있잖아.
아,
이렇게. 그리고 쉼표가 있고.
네, 근데 따옴표도 그 한 문장이 아니잖아요.
응. 그렇죠. 그래서 팔 번이 so부터 hunger 물음표 끝까지. 그래서 여덟 문장 나오는데 맞아요?
여덟 문, 네, 저 그렇게 나와요.
어, 맞네. 그럼 일 번부터 읽고 돌아가면서 해석 연습 갈게요. 일 번에 주원이 먼저 읽어보자.
음, During exam
어, exam,
per periods, some students eat a, a lot of snacks because they are stressed.
periods, stressed.
Stressed. 네?
그렇지.
스트레
During부터 이거 큐알코드 찍고 세 번씩 거기 표시해놔.
네.
세 번씩 이제 듣고 따라 읽기 숙제다.
네.
중학생인데 이거 못 읽는다는 게 말이 안 돼. 표시하세요.
네, 네, 네.
During부터 얘들아 periods까지 둥근 괄호 표시해놓자. 그 다음 students까지 끊고 S, eat에 밑줄 V, of snacks 둥근 괄호 밑에다 O라고 표시할게요. 그 다음 because부터요. stressed 끝까지 대괄호 치고요. because 세모, they의 S 쉼표, are의 밑줄 V 쉼표, stressed C 쉼표.
그럼 얘 해석할 때 S가 V하다 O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 영어 문장은 구조에 따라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나뉘거든요.
네.
근데 문장 구조가 S, V, O면 삼 형식이에요. S가 V하다 O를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해석 연습하는 거야. 그럼 during은 무슨 뜻이야? During?
During. 네?
모른다는 뜻 썼어요? 안 썼어요?
아니, 여기 안 나와 있잖아.
안 나오는 건 찾아서 쓰면 되잖아.
예민아, during이 뭐야?
올라.
거기다 써, 얘들아. 동안에. 뭐뭐 동안.
아, 네, 기억났어요. 아, 동안.
음. 그러면 얘들아, exam periods는 무슨 기간일까요?
시험 기간 동안
그렇지. 시험 기간 동안에.
몇몇, 몇몇의 학생들은
그렇지. 어떤 학생들은요? Eat 뭐 한다?
이 간식, 어, 간식을 많이 먹는다.
어. 그렇지. 많은 간식을 먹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어. 그들이 뭐 하기 때문에. 그렇지. 해석 잘하잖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 갈게.
유민아, 나잖아.
이 번. 이 번에 규빈, 아, 규백이 읽어보자.
Why does stress make people feel hungry?
그렇지. Does 밑줄 긋고요. 그 다음 make 밑줄 V, stress S, people의 O, 그 다음 feel에다가 O C. 이게 얘들아, 물어보는 문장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S가 V 하니 O를 오씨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얘는. 이렇게 S, V, O, 오씨인 거를 오형식 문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럼 왜 스트레스가 사람들을 뭐하게 하니? Feel hungry. 그렇지. 배고프게 하니 이런 뜻이야. 되죠? 해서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배가 고파질까 이 얘기죠. 그 다음 삼 번 갈게요. 민규.
Uh,
According to
according to uh,
scientists.
scientists, our brain produces uh, endorphins when we get stressed.
그렇지. According to scientists 둥근 괄호 표시해 놓자. Our brain 끊고 S produces 밑줄 V endorphins O when부터 stressed 대괄호 칠게요. 그 다음 when의 세모 위에 S 쉼표 get 밑줄 V 쉼표 stressed C 쉼표. According to 하면요, 무슨 뜻일까요, 주원아?
According to요?
어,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거기다 써놓을게.
According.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따른 아, 아, 네, 아,
뭐뭐에 따르면.
뭐에 따르면
그럼 과학자들 말에 따르면요. 뭐가? S가 V하다 O를 이렇게 해석하면 된대. S가 누구야? 뭐야?
네,
우리의 brain이 뭘까?
네.
그렇지, 뇌. 거기다 써놓자, 뇌. 우리의 뇌가요, 뭐 한대요? produces. produces가 무슨 뜻이야?
만들어.
어, 만들어낸다. 거기다 써놔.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내다, 어려운 말로 생산하다 이런 뜻이요.
아, 네, 저 클리닉 때 시험 봤는데
그렇지. 근데 왜 대답 못했어?
까먹었어.
다시 써놔. 얘들아, 엔돌핀은 여기 있죠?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우리가 뭐 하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받아.
그래서 when이 여기서 뜻이요. 얘들아, 접속사로 뭐뭐 할 때, 뭐뭐 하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의 뇌는요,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그 다음 갈게, 유민이. 사 번.
Endorphins, uh,
Kind of hormone
kind of hor- hormone
reduce.
이제
reduce stress.
그렇지. 거기 엔돌핀 밑에다가 S 표시해 놓을게. 그다음 a kind hormone 얘 쉼표 사이에 두고 같은 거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인 엔돌핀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다음 reduce 밑줄 V, stress O. 그러면 얘도 똑같네. S가 V하다 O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유민아, 뭐라고 해석해야 돼? 호르몬의 한 종류인 kind 하면 종류란 뜻이야. 뭐뭐 a kind of 하면 뭐뭐의 종류. 호르몬의 한 종류인 엔돌핀은 reduce는 무슨 뜻일까? reduce 오른쪽 아래 뜻 나와요, 안 나와요? 찾아봐.
줄이다.
그렇지. 거기다 써놔. 줄이다. 줄인다. 뭐를 줄인대?
스트레스를.
그렇지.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그 다음 오 번 갈게. 다시 돌아갑니다. 주원이.
네, 어, 하지만 아, but they also make us feel hungry even 에?
영어로 읽고. 음.
에?
어, 잘하고 있어.
Even when we are not actually actually hungry.
Actually? 그렇지. but에다가 세모 칠게요. 그 다음에 they의 S, make 밑줄 V, us의 O, feel 밑에다가 O C, even부터 아니 when부터 hungry 끝까지 대괄호, when의 세모, we의 S 쉼표, are not 밑줄 V 쉼표, hungry C 쉼표. 그러면 S가 V하다 O를 오씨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했죠? 해석해볼까?
하지만 그들은 어 하지만 그들은 또 also 또한이야.
응? 그렇지. 그것들은 또한 also.
또한 또한 어 어 그 하지만 그는 또한 우리가
응. 응.
배고프게 느끼게 한다?
그렇지. 배고픔을 느끼도록 한다.
느끼도록 한다.
우리가 뭐 할 때조차도
우리가 배고플 때조차
are not hungry. 니까
우리가 배고프지 않을 때
그렇지. 실제로 배고프지 않을 때조차도 그것들은 우리를 배고프게 한다.
실제로 배고플 때조차도 그것들은 우리를 배고
어, 배고픔을 느끼도록 만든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뭐가 우리가 실제로는 배가 안 고플 때조차도 배고프게 나- 만든다는 거야?
스트레스. 네?
스트레스가 아닌데. 뭐야? 앞에서 나온? 뭐가 우리를 배고프게 만든다는 거야?
엔돌
그렇지. 엔돌핀. 거의 화살표 표시하고 밑줄 그어놓게. <clears throat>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은요, 우리가 실제로 배고프지 않을 때조차도 배고픔을 느끼게 한다. 되죠? 그 다음 갈게, 육 번.
This kind of hunger, hunger is called emo,
음. 어머, 물 놓고 왔어.
네, 안녕하세요.
잠깐 사례, 사례 들려가지고.
이, 이 automation
emotion.
인 오, automation, automation 처리거든, 그죠? Automation, auto, automation. 아, 아, 보고 싶다.
뭘 보고 싶어?
아니,
네 여친?
아니 이거 끝나고 그냥 빨리 끝내고 그냥 만날까? 응? 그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어. 친해져. 종아리 좀 묶어줘. 응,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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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아니, 아니.
어. 어, 갑자기 사례가 어디였죠? Emotional.
Emotional.
어, emotional. 그 다음 뭐라고 읽어요?
Hunger.
그렇지. 거기 this kind of hunger 거기 밑에다 S라고 표시해놓자. 그리고 of hunger 둥근 괄호. 그 다음 is 밑줄 V called까지 밑줄 그어놓고요. 그 다음 hunger에 C라고 표시해놓을게요. 우리가 C가 나오면 S는 씨브이다 이렇게 C 먼저 해석하면 되거든요. S는 씨브이다. 그럼 얘 해석하면 뭐라고 해야 돼? 이러한 종류의 hunger이 뭘까? Hunger. Hunger.
배고픔.
그렇지. 배고픔은 be called가 무슨 뜻이야?
배고픔. Called가 아, 아,
Call이 뭐뭐라고 부르다잖아. 그럼 be called 하면은 뭐뭐라고 불린다.
아,
거기다 써놔. 그럼 이러한 종류의 배고픔은요, 뭐라고 불린대요? Emotional hunger. 거기 오른쪽에 나오죠, 얘는.
감정적인 배고.
그렇지. 감정적인 배고픔이라고 불린다. 거기다 써놓을게. Emotional이 감정적인 이런 뜻이야. 그래서 감정적인 배고픔이라고 불립니다. 거기다 쓰세요. 끄덕끄덕 하지 말고.
아, 아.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가짜 배고픈 거죠. 가짜 배고픔. 그 다음 칠 번.
Uh, if we eat because of emotion
음.
괜찮아, 읽을 수 있어.
Hunger?
hunger, we may feel
Better?
better for a short, a short
그렇지. 거기 if부터요. 얘들아, 쉼표까지 대괄호 쳐놓자. If부터 hunger 쉼표까지 대괄호. If의 세모, we에 S 쉼표, it의 밑줄 V 쉼표, because부터요. hunger까지 또 둥근 괄호 쳐놓을게요. 그 다음 we에 S, may feel 밑줄 V, better의 C, for부터 time 둥근 괄호 쳐놓자. 그러면 if가 무슨 뜻이야? 만약? 저번에 나온 것 같은데. 만약?
If요?
어.
어,
뭐뭐라면. 그렇지. 그럼 만약 S가 V 한다면이니까 우리가 뭐 한다면? Eat.
먹는
그렇지. 먹는다면. 근데 뭐 때문에? 이 because of 하면 뭐뭐 때문에거든요. 아까 나왔죠. Emotional hunger이 뭐라 했어?
감정적인 배고픔.
감정적인 배고픔.
그렇지. 배고픔인데 감정적인 배고픔 때문에 우리가 먹게 된다면 우리는 may feel better. 기분이 좀 어때진대요? Feel better?
나, 나아져.
어, 더 좋아지다, 더 나아지다, 기분이.
근데 얼마 동안 기분이 나아질지도 몰라?
짧은 시간
짧은 시간 동안은, 잠깐 동안은 이제 기분이 더 나아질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제 가짜로 배고픔을 느껴서 뭔가 이제 허무하고 허기져가지고 그냥 막 먹어. 그러면은 잠깐은 또 기분이 나아질 수도 있어요. 먹었으니까. 그 다음 갈게, 팔 번.
So next next time before having a snack, ask yourself,
스낵.
음?
am I really hungry or is
hungry. 월.
뭘 읽었어.
Is this?
The, is this just emotional hunger?
그렇지. 잘 읽잖아. 어머. so에다가 세모.
무시하지 마.
그 다음 before부터 얘들아 스낵까지 둥근 괄호 쳐놓을게요. 그 다음 ask 밑줄 v, yourself에 O라고 표시하자. 그 다음 am 밑줄 긋고 v, is, hungry c, or에 세모, is에 밑줄 v, 그 다음 this s, emotional hunger에다가 c. 그러면 그래서 다음번에는 next time이니까 다음 시간에는, 다음번에는 뭐 하기 전에 간식을, 우리 분사구문 배웠죠? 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ing 오면 ing 형태 분사구문이잖아요. 그럼 간식을 먹기 전에 ask yourself, 너 자신에게 뭐 해라?
전에.
ask.
에스요? 뭐
음, 물어봐라. ask가 묻다죠?
물어봐요.
어. 물어보세요. 물어봐. 뭐라고 물어보래? Am I really hungry? 내가 정말로?
난 배고픈가?
진짜 배고픈지.
어, 배고플까? 아니면 is this just emotional hunger일까? 이것은 그냥 단지 어,
감정적인
감정적인
감정적인 배고픔일까?
배고픔.
라고 물어봐라. 이 얘기죠. 그러면 내용 다 확인됐으니까요. 그 워크북에 해석 써서 개별적으로 확인 받을게요.